모세는 자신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조상이 믿고 있던 신이 계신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냥 신이라고 하면 이게 어떤 신을 말하는지 알 수 없기에 그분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조상의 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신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 신을, 하나님을 만난 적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만났고 이삭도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야곱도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요셉은요? 요셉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나타나셨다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동행한 사람이 누구냐면 요셉입니다. 그 이후로 삼백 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성장했지만 어느 순간 자기가 히브리 사람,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상이 믿었던 신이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러나 조상의 신을, 하나님을 만난 적은 없습니다. 그렇게 팔십 년을 삽니다. 그리고 팔십 세가 된 어느 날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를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겠다 하셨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도 조상의 하나님을 듣기는 하였지만 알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모르니까 질문하는 겁니다. 하나님, 존함이 무엇입니까? 제가 누구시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로 번역하면은 갓입니다. 갓. 그리고 갓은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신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엘로힘입니다. 헬라어로는 데오스가 신입니다. 전부 다 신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신이라고 하면은 구분할 수가 있나요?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신을 개신교에서는 하나님이라고 번역을 했고 천주교에서는 하느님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이나 하느님이나 똑같이 영어로는 갓입니다. 그리고 갓은 한국말로 번역하면 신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부르느냐, 그건 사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부르는 것이 맞냐라는 질문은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분이 누구시냐라는 겁니다. 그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라고 부르시는 그분이 누구시냐? 하느님이라고 부르시는 그분이 누구시냐? 모세가 질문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가서 이스라엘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보내셨다 하라고 하십니다. 스스로 있는 자, 이 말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은 스스로 있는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두 가지로 알 수 있는데요. 첫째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은 다른 것을 의존해서 존재합니다. 스스로 있지 못하고 다른 것이 있어야 존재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구가 없다면 우리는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우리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구가 있기에 우리도 있습니다. 태양이 없다면 지구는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태양이 없으면 지구도 있을 수 없습니다. 이 공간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 공간도 이 각종 자재물이 없으면 있을 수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모든 자재물들도 다른 것들을 의존해서 존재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다른 사람을 의존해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다른 것에 의존해서 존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은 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사람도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이 건물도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지구도 그렇고요. 태양도 그렇습니다. 우주는 어떨까요? 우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은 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태어났습니다. 태어나기 전에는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없었죠. 그런데 이 없다에서는 있다가 나올 수 있을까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있음은 있음에서 나옵니다. 있어야지 그 다음 있음이 있지, 없음에서는 그 다음 있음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있는 있음은 그 앞에 또 다른 무언가가 있겠죠. 그렇게 무한히 거슬러 가다 보면은 맨 처음 것은 그 앞에 또 다른 있음이 없는 없음이 있을 것입니다. 더 이상 자기 앞에 무언가가 없는 있음. 그러니까 영원부터 영원까지 존재하고 있던 그 무엇이 있고 거기서부터 다른 것들이 만들어진 것이죠. 그럼 이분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처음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이십니다. 모든 만물은 시작이 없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아멘. 하나님은 시작과 마침입니다. 하나님 이전에 무언가가 있었냐? 아니요. 하나님이 처음입니다. 하나님이 시작입니다. 하나님보다 먼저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다른 피조물을 의존해서 존재하지 않으십니다. 다른 피조물은 반드시 하나님이 계셔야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피조물이 없어도 존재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그렇게 스스로 존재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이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처음에 이 만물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다른 어떤 피조물과 상관없이 관계하지 않고 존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대하여 내 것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소유자로서, 창조자로서 절대적인 권한을 갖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취할 권한도 있고 버리실 권한도 있습니다. 왜요? 창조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내가 누구인지, 자신이 누구인지 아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시작이고 마지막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의존하지 않는 홀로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계시하여 주셨는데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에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이름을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여호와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만으로는 누구신지 알기 어렵죠. 그래서 덧붙여서 말씀하십니다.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까 스스로 있는 자는 이 피조물과 상관없이, 피조물과 관계없이 존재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피조물과 관계가 있다고 하십니다. 어떤 피조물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관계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피조물과 피조물을 의존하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피조물 없이도 얼마든지 존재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지만, 또 피조물에 대하여 주인으로서 절대적인 권한이 있는 그런 하나님이시지만, 특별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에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면 무서울 게 있을까요? 두려울 게 있을까요? 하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가서 애굽 왕에게 이렇게 말하면 뭐라고 화답할 것인가? 십구 절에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탈출할 때 일어날 일을 미리 말씀하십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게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아예 말씀을 미리 안 하시면은 생각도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하시면 그때는 정말 그렇게 되는지 확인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이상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죠. 진짜구나, 하나님 맞으시구나, 그 입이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사 장 일 절에 모세가 대답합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서 그들을 이끌어내게 하겠다 말씀을 하시자 모세의 첫 번째 반응은 그들이 믿지 않을 것입니다. 무슨 의미인가요? 완곡한 거절입니다. 왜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냐면 사십 년 전에 실패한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모세를 누가 믿었습니까? 아무도 모세를 믿지 않았습니다. 모세를 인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결과 도망자가 되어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양을 치는 목자로 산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누가 내 말을 듣겠어? 아무도 내 말을 믿지 않을 거야. 그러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눈속임이 아니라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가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생물이잖아요. 지팡이는 무생물이 생명을 가진 뱀이 되었다가 생명이 다시 무생물이 되게 한 겁니다. 기적이지요. 사람이 할 수 있나요? 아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누가 할 수 있는 건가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기적을 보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그러니까 못 믿는다고 하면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이 기적을 보여줘라. 그러면 믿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둘째로 육 절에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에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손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칠 절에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리고 또 하나를 보여주십니다. 구 절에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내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 가지 기적을 행할 수 있게 하십니다. 전부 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기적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너무나 분명한 증거이지요. 보면은 믿을 수밖에 없는 증거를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러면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가야죠. 그런데 모세가 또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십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이번에는 모세가 저는 말을 잘 못해서 못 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말을 잘 못한다는 이유로 하나님께 두 번째로 거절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할 말은 내가 줄 테니 내 입과 내가 함께 할 테니 걱정 말고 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모세가 세 번째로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모세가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가지 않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보내소서 말하는 것이죠. 뭐예요? 세 번째로 거절한 겁니다. 이 말은 모세가 가고 싶다는 거예요? 가기 싫다는 거예요? 가기 싫다는 것이죠. 정말로 모세는 가기 싫어했습니다. 정말이고 진심이었습니다. 더 이상 젊었을 때의 호기는 없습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거야 라는 생각으로 애굽 사람을 쳐 죽이면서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버림받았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아멘. 다시 말해 너는 우리를 다스리는 자도 아니고 재판관도 아니다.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소리를 들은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 동족 형제 이스라엘에게는 무시를 받고 이스라엘 편을 들었다고 애굽에게는 죽일당할 처지가 되어서 도망쳐야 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산 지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어느새 모세의 나이가 몇 살이에요? 팔십이 되었습니다. 팔십 세에 무슨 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모세는 이제 아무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런 모세를 보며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하여 분노하셨습니다. 화를 내십니다. 그런데 창세기부터 여기 출애굽기 사 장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이렇게까지 거절한 사람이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거절한 사람이 없어요. 게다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신데도 불구하고 못하겠다고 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에 이렇게 거절한 사람은 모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세에게 화를 내면서 말씀하십니다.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오나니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아예 모세를 대신할 사람을 세우십니다. 모세의 형 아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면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고 아론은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아론이 들으니까 아론에게 있어서 모세는 누구처럼 여겨지냐면 하나님처럼 여겨지게 될 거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거절할 수 있나요? 이제 거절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떠날 준비를 합니다. 사십 년 동안 장인과 함께 살았습니다. 장인께 가서 말씀을 드립니다. 십팔 절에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는 벌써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으니까 애굽의 사정을 모르죠. 애굽의 사정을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다 죽었다.
이십 절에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 말씀하십니다. 다르게 말하면 모세의 말을 듣지 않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애굽 왕이 모세의 요구를 거절할 때 당황하지 않도록 미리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네가 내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장자가 죽는 마지막 재앙이 있고 그 다음에 나오게 될 것을 미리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자신을 알리시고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이제 애굽에 가서 일어나는 일은 다음 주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모세에게 찾아와 주셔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려주신 하나님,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처음과 나중이시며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만물을 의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며 오히려 하나님 없이는 이 세상 만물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우리로서는 도무지 알 수 없는, 도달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주셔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시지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타나 자기를 낮추시고 언약을 맺으셔서 친히 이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들과 관계없이도 존재하실 수 있으시지만 스스로에게 제약을 거셔서 이들과 관계를 맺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의 백성 삼으시고 주의 자녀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